아꿈선 놀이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아꿈선 정원쌤이에요. 오늘의 놀이는 뭘까? 말하지 않아도 알까요? 여러분, 말하지 않으면 몰라요. 의사소통 놀이를 통해서 친구들에게 내 마음을 전해봐요. 고고! 놀이를 시작하기 전에 준비물이 필요하죠? 준비물에는 종이와 펜만 있으면 됩니다. 모든별로 진행되는 의사소통 게임의 play 방법은 이렇습니다. 첫 번째, 일 분간 방학 동안 있었던 일을 생각합니다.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을 고릅니다. 그림을 그리기 위해 구체적으로 생각합니다. 하지만 친구들에게 쉿, 비밀입니다. 종이에 먼저 그려줘도 안 됩니다. 두 번째, 십 초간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을 그립니다. 시간이 되면 오른쪽으로 넘깁니다. 세 번째, 왼편의 친구로부터 받은 그림을 이어서 그립니다. 소통해서는 안 됩니다. 네 번째, 내 종이가 나에게 올 때까지 두 번째, 세 번째를 반복합니다. 내 종이가 나에게 오면 생각했던 처음 그림과 다른지 같은지 생각해 봅니다. 처음 생각했던 그림을 받은 사람이 있었을까요? 아, 한 명 있네요. 이 숫자를 잘 기억해 주세요. 여기서 놀이가 끝나도 재미로 본전을 뽑지만 끝이 아니다. 의미까지 더해주는 정원쌤. 이제 이 라운드로 들어가 볼게요. 라운드 투. 이전에 플레이했던 게임의 단계들이 기억나시나요? 이와 유사한데요. 이 라운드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원래 그리려고 했던 그림에 대해 친구들과 돌아가며 자세하게 이야기해 볼게요. 자신의 이야기를 모두 같이 공유한 뒤에 이전과 유사하게 또 십 초간의 시간 동안 그림을 그린 후 오른쪽으로 돌립니다. 자신의 그림이 자신에게 올 때까지 반복합니다. 친구들에게 내 머릿속 생각을 이야기하기 전에는 처음 생각했던 그림과 같은 그림을 받은 사람이 한 명이었죠. 이번 이 라운드에서 내 이야기를 한 후에는 몇 명일까요? 와, 세 명 모두 손을 들었네요.
여러분, 친구들에게 내 마음을 이야기하지 않으면 친구들은 내 마음을 알기가 어렵답니다. 소통의 중요성을 잘 알겠죠? 오늘 놀이 재밌었던 사람 손 흔들어 볼까요? 다음엔 더 재밌는 놀이로 돌아올게요. 안녕!
아꿈선 놀이 끝났습니다.